출애굽기 이십이 장. 어떤 사람이 소나 양을 훔쳐다가 도살하거나 팔면 소는 한 마리당 다섯 마리로 양은 한 마리당 네 마리로 갚아주어야 한다. 도둑이 밤에 몰래 침입하다 들켜 맞아 죽었다면 그 도둑을 죽인 사람에게는 죄가 없다. 하지만 날이 밝은 뒤에 도둑을 죽였다면 죽인 사람에게도 죄가 있다. 도둑은 훔친 것은 반드시 다 갚아야 한다. 만일 도둑이 가진 것이 아무것도 없으면 그는 도둑질의 대가로 그 자신을 팔아서라도 갚아야 한다. 훔친 것이 도둑의 손 안에 있다면 그것이 황소든 나귀든 양이든 도둑은 그것을 갑절로 갚아야 한다. 어떤 사람이 가축을 놓아 기르다가 그 가축이 남의 밭이나 포도원에 들어가 뜯어먹게 되면 가축 주인은 자기 밭에서 나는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 자기 포도원에서 나는 것 중에서 가장 좋은 것으로 손해를 배상해 주어야 한다. 밭에 불을 놓다가 불이 번져서 남의 밭에 있는 곡식이나 낯가리를 태우면 불을 놓은 사람은 반드시 배상을 해야 한다. 돈이나 물건을 이웃에게 맡겼는데 도둑이 들어 그 돈이나 물건을 잃어버렸을 경우 도둑이 잡히면 물건의 주인은 도둑에게 갑절로 배상을 받을 수 있다. 하지만 도둑이 잡히지 않을 경우 물건을 잃어버린 사람은 재판관 앞에 가서 자기가 그 돈이나 물건에 손댄 일이 없는지 조사를 받아야 한다. 소나 나귀나 양이나 옷이나 어떤 것이든 잃어버린 물건에 대해 소유권 시비가 생기면 그 물건을 가지고 있는 사람과 그 물건을 잃어버렸다고 주장하는 사람 모두가 재판관 앞에 나아가야 한다. 재판관이 죄가 있다고 판결하는 사람은 상대방에게 갑절로 배상해야 한다. 어떤 사람이 소나 나귀나 양이나 어떤 가축을 이웃에게 맡겨 지켜달라고 했는데 그 가축이 죽거나 다치거나 아무도 모르게 없어졌을 경우 가축을 맡은 사람은 주 앞에서 자신은 이웃의 가축에 손을 댄 일이 없다고 맹세해야 한다.
가축 주인이 그 맹세를 받아들이면 가축을 맡은 이웃은 배상하지 않아도 된다. 하지만 그 가축을 맡았던 사람이 그 가축을 훔친 것이라면 가축을 맡았던 이웃은 가축 임자에게 배상을 해주어야 한다. 만일 가축이 맹수에게 찢겨 죽었으면 그 가축을 맡았던 사람은 그 가축의 본래 주인에게 증거물을 보여주어야 한다. 그러면 그 가축을 맡았던 사람은 찢겨 죽은 가축에 대해서는 배상할 필요가 없다. 이웃에게 가축을 빌려왔는데 그 가축의 주인이 없는 사이에 그 가축이 다치거나 죽을 경우 가축을 빌려온 사람은 배상을 해야 한다. 하지만 그 가축 주인이 함께 있었다면 배상할 필요가 없다. 그 가축을 돈을 주기로 하고 빌려온 것이라면 가축의 주인에게 그 돈을 주어야 한다. 어떤 남자가 아직 약혼하지 않은 처녀를 꾀어 잠자리를 가졌다면 그는 반드시 신부의 몸값을 내고 그 여자에게 장가들어야 한다. 그 여자의 아버지가 자기 딸을 그 남자에게 절대로 주지 않겠다고 하면 그 남자는 처녀를 신부로 데려올 때 내는 만큼의 몸값을 지불해야 한다. 너희는 마술을 쓰는 여자는 살려두어서는 안 된다. 너희는 짐승과 교접하는 자는 반드시 사형에 처해야 한다. 주 외에 다른 신에게 제사를 드리는 자는 반드시 죽여야 한다. 너희는 나그네를 못살게 굴거나 학대하지 말라. 너희도 이집트 땅에서 나그네로 살았기 때문이다. 너희는 과부나 고아를 못살게 굴지 말라. 너희가 그들을 학대함으로 그들이 살려달라고 내게 울부짖으면 나는 반드시 그들의 호소를 들어줄 것이다. 내가 분노를 터뜨려 너희를 칼에 쓰러지게 할 것이다. 그러면 너희 아내는 과부가 되고 너희 자식들은 고아가 될 것이다. 너희가 너희 곁의 가난한 내 백성들에게 돈을 빌려주었다면 누구든지 가난한 그에게 빚쟁이처럼 굴지 말며 이자도 받지 말라. 이웃이 빚을 져서 너희가 이웃의 겉옷을 담보로 잡았다면 너희는 해가 지기 전에 그 겉옷을 돌려주어야 한다. 그에게 덮을 것과 걸칠 것이라고는 그 겉옷밖에 없는데 그가 무엇을 덮고 잠을 자겠느냐. 그러니 그가 내게 부르짖으면 나는 그의 호소를 들어줄 것이다. 나는 자비로운 하나님이기 때문이다.
너희는 재판관을 욕하지 말고 백성들의 지도자에 대해서도 악담하지 말라. 너희가 거두어들인 농작물이나 포도즙을 짤 때는 처음 나온 것을 지체 없이 나에게 바쳐야 한다. 그리고 너희의 맏아들도 나에게 바쳐야 한다. 마찬가지로 너희의 소나 양의 첫 새끼도 나에게 바치되 이레 동안은 어미 품에 두었다가 여드레째 되는 날에 나에게 바쳐라. 너희는 내게 거룩한 백성이 되어야 한다. 그러니 들에서 맹수에게 찢겨 죽은 짐승의 고기를 먹지 말고 그 고기를 개들에게 던져주어라.
요한복음 일 장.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셨다. 그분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모든 것이 그분을 통해 창조되었으며 그분 없이 생겨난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그분 안에는 생명이 있었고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었다. 그 빛이 어둠을 비추었지만 어둠은 그 빛을 깨닫지 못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이 있었으니 그 이름은 요한이었다. 요한은 그 빛에 관해 증언하려고 이 세상에 왔으니 이는 자신의 증언을 통해 모든 이들로 하여금 그 빛을 믿게 하기 위함이었다. 요한 자신은 빛이 아니라 그 빛을 증언하기 위해 왔을 따름이었다. 참 빛이 있었으니 그 빛이 세상에 와서 세상 모든 이들에게 빛을 비추고 있었다. 참 빛이신 그분은 세상에 있었고 세상은 그분을 통해 지음받았지만 세상은 그분을 알아보지 못했다. 그분께서 몸소 자기 땅에 오셨으나 그분의 백성들은 그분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그러나 그분께서는 그분을 받아들인 사람들, 곧 그분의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특권을 주셨다. 이처럼 그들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은 혈통으로나 육체적 욕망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우리가 그분의 영광을 보았으니 그 영광은 곧 자기 외아들을 보내신 아버지의 영광이었고 은혜와 진리로 충만한 영광이었다. 요한은 그분에 대하여 사람들에게 이렇게 외치면서 증언하였다.
이분이야말로 내가 말했던 바로 그분입니다. 나는 전에 내 뒤에 오시는 분이 나보다 앞선 것은 그분은 내가 있기 전부터 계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는데 바로 이분을 두고 말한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그분에게서 넘치는 은혜를 입었고 한없는 복을 받았다. 그것은 율법은 모세를 통하여 주어진 것이지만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졌기 때문이다. 지금까지 하나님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다. 그러나 아버지 품에 계시는 외아들이신 그분께서 아버지 하나님을 우리에게 알려주셨다. 한 번은 유대의 지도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을 세례 요한에게 보내어 그가 누구인지를 물었다. 그때 세례 요한이 그들에게 증언한 내용은 이러하다. 세례 요한은 조금도 숨김없이 솔직하고 분명하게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하고 대답했다. 그러자 그들이 세례 요한에게 물었다. 그러면 당신은 누구요? 엘리야요? 세례 요한이 대답했다. 아니요. 마침내 그들이 말했다. 그럼 도대체 당신은 누구요? 우리를 보낸 분들에게 돌아가서 대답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말해주시오. 당신 자신이 누구인지 말해달란 말이오. 그러자 세례 요한은 이사야 선지자의 말을 인용하여 이렇게 대답했다. 나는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요. 그때 그들 중 몇몇 바리새파 사람들이 세례 요한에게 물었다. 당신이 그리스도도 아니고 엘리야도 아니고 또 우리가 기다리는 예언자도 아니라면 왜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고 있는 거요? 세례 요한이 대답했다. 나는 너희에게 물로 세례를 주지만 너희 가운데는 너희가 아직 알지 못하는 분이 서 계시오. 그분은 나보다 뒤에 오시는 분이지만 나는 그분의 신발끈조차 풀어드릴 자격이 없는 사람이요. 이 일은 세례 요한이 사람들에게 세례를 주던 요단강 건너편의 베다니에서 일어난 일이다. 다음날 세례 요한은 예수께서 자기에게 오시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외쳤다. 보시오, 하나님의 어린 양을. 그분은 세상 죄를 지고 가시는 분이십니다. 내가 전에 내 뒤에 오시는 분이 나보다 앞선 것은 그분은 내가 있기 전부터 계셨기 때문이다 라고 말했는데 저분이야말로 바로 그분입니다. 나 자신도 이분을 알지 못했으나 지금 내가 와서 여러분들에게 물로 세례를 주는 이유는 바로 이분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러고 나서 세례 요한은 또 증언했다. 나는 성령이 하늘에서 비둘기처럼 내려와 이분 위에 머무는 것을 보았습니다. 나도 이분을 알지 못했지만 사람들에게 물로 세례를 주라고 나를 보내신 이가 이르시기를 성령이 내려와 어떤 사람에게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바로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분인 줄 알아라 하고 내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나는 그 광경을 똑똑히 보았고 그래서 바로 이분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언하는 것입니다. 다음 날 세례 요한은 자기 제자 두 사람과 같이 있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시는 것을 보고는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시다 하고 소리쳤다. 그러자 두 제자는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라갔다. 예수께서 돌아서서 그들이 따라오는 것을 보시고 그들에게 물었다. 당신들이 원하는 것이 무엇이오? 그들이 말했다. 선생님, 사시는 곳이 어디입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나를 따라와 보면 알게 될 것이오. 그래서 그들은 예수를 따라가서 그날 예수와 함께 지냈다. 그들은 오후 네 시부터 밤까지 예수와 함께 있었다. 세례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라간 두 사람 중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동생 안드레였다. 안드레는 먼저 자기 형 시몬을 찾아가서 말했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소. 그리고는 시몬을 데리고 예수께로 갔다. 예수께서는 시몬을 바라보시더니 말씀하셨다. 당신은 요한의 아들 시몬이요. 그러나 이제부터는 당신을 게바라고 부르겠소. 다음 날 예수께서는 갈릴리를 향해 떠나려고 하셨다. 그런데 빌립을 만나시자 나를 따르시오 하고 말씀하셨다. 안드레와 베드로처럼 빌립도 역시 고향이 벳새다였다. 빌립은 친구 나다나엘을 찾아가 말했다. 오래전에 모세가 율법책에 썼고 또 예언자들 역시 기록했던 바로 그분을 우리가 만났네. 나사렛 출신의 예수라는 사람으로 요셉의 아들이라네. 나사렛이라고? 거기서 어떻게 훌륭한 사람이 나온단 말인가? 나다나엘이 외쳤다. 그러자 빌립이 대답했다. 가서 직접 만나보게. 예수께서는 나다나엘이 자기에게로 나아오는 것을 보시고는 그에게 말씀하셨다. 보아라, 참 이스라엘 사람이 오는구나. 이 사람에게는 조금도 거짓된 것이 없다.
나다나엘이 물었다. 저를 어떻게 아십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셨다. 빌립이 당신을 부르기 전에 당신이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내가 보았소. 그러자 나다나엘이 확신하며 말했다. 선생님, 당신이야말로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이스라엘의 왕이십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당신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는 것을 보았다고 말해서 나를 믿는 것이요. 장차 당신은 이보다 더욱 큰 일을 보게 될 것이요. 그리고는 덧붙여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당신에게 분명히 말하겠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천사들이 인자 위에 오르락 내리락 하는 것을 당신이 보게 될 것이요.
욥기 사십 장. 주께서 욥에게 또 말씀하셨다. 네가 아직도 전능자와 다투겠느냐? 아직도 전능자가 잘못되었다고 탓할 셈이냐? 하나님을 탓하는 너 욥아, 어디 나에게 대답해 보아라. 그때에 욥이 주께 대답했다. 저는 참으로 보잘것없는 사람입니다. 저같이 하찮은 자가 감히 무슨 말로 주께 대답할 수 있겠습니까? 다만 손으로 내 입을 가릴 뿐입니다. 저는 이미 너무나 많은 말을 했습니다. 더 이상 할 말이 없습니다. 그러자 주께서 폭풍 가운데서 욥에게 다시 말씀하셨다. 이제 너는 허리를 동여매고 대장부답게 일어서라. 내가 너에게 물을 터이니 너는 내게 대답해 보아라. 네가 내 판결을 무시하고 비난하려느냐? 네 자신이 옳게 보이려고 내게 잘못을 덮어 씌우려는 것이냐? 너의 팔이 하나님의 팔처럼 힘이 세단 말이냐? 너의 목소리가 하나님의 목소리처럼 천둥소리 같은 우렁찬 소리를 낼 수 있단 말이냐? 그렇다면 어디 한번 너 자신을 영광과 위엄으로 꾸며보아라. 존귀와 아름다움으로 단장해보아라. 목에 힘주며 사는 교만한 자들을 노려보고 그들을 향해 너의 끓어오르는 분노를 터뜨려 그들을 여지없이 거꾸러뜨려 보아라. 모든 거만한 자들을 살피고 가려내어 그들을 비천하게 낮추고 모든 악한 자들을 그들이 서 있는 그 자리에서 짓밟아 보아라. 그래서 그런 자들을 모두 땅에 파묻고 그들의 얼굴을 천으로 싸매어 무덤에 가두어 보아라. 네가 그렇게 할 수 있다면 나는 너의 오른손이 너를 스스로 구원할 수 있다고 인정해 줄 것이다.
거대한 짐승 베헤못을 보아라. 내가 너를 지은 것처럼 그것 또한 내가 지었다. 그것이 소처럼 풀을 뜯어먹고 있지만 허리에서 솟아나오는 저 억센 힘을 보아라. 배 근육에서 불끈불끈 뻗쳐나오는 저 강인한 기운을 보아라. 꼬리는 백향목처럼 곧게 뻗어있고 돌처럼 단단한 넓적다리 힘줄은 서로 굳게 연결되어 있으며 뼈마디는 놋으로 만든 관만큼이나 강하고 갈비뼈는 쇠로 만든 빗장과 같다. 그것은 내가 지은 모든 피조물 중에서도 가장 힘있는 녀석으로 그것을 지은 내가 그 녀석의 어금니를 칼처럼 날카롭게 만들어 주었느니라. 모든 들짐승들이 즐겁게 뛰노는 산, 그 산에서 자라나는 온갖 푸른 풀들이 그것의 먹이다. 그것은 또 연꽃잎 아래에 몸을 눕히고 늪지대의 갈대숲 사이에 몸을 숨긴다. 그러면 연꽃잎은 그것에게 그늘을 드리워 숨겨주고 냇가의 버드나무들이 그것을 둘러싸느니라. 강물이 넘쳐 흘러도 그것은 조금도 무서워하지 않으며 요단강의 물이 불어 입까지 차올라도 녀석은 끄떡하지 않고 아주 태연하도다. 그러므로 누가 감히 그것을 사로잡아 녀석의 코에다 갈고리를 꿰 수가 있겠느냐.
고린도후서 십 장. 나 바울은 그리스도의 온유하심과 너그러움으로 여러분께 호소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더러는 바울은 멀리 떨어져 있을 때는 아주 강경하지만 얼굴을 마주 대하고 있을 때는 연약한 겁쟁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부탁하건대 부디 내가 여러분에게 갈 때는 강경하게 대할 필요가 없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육신의 욕망에 따라 살아간다고 여기는 사람들에게는 내가 단호하게 대처하려고 합니다. 비록 우리가 육신을 입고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육신의 욕망에 따라 세상 사람들이 하듯 속된 싸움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들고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세상 무기가 아닙니다.
그것은 아무리 견고한 요새일지라도 능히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강력한 무기입니다. 이 무기로 우리는 세상의 모든 궤변을 무찌릅니다. 또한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반대하는 온갖 교만한 사상을 무너뜨리고 사람들의 모든 사상을 포로로 사로잡아 그리스도께 복종시킵니다. 그리하여 여러분이 온전히 순종하기만 한다면 우리는 모든 불순종하는 사람들을 처벌할 준비를 갖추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겉모양만 보고 사람을 판단하고 있습니다. 누구든지 자신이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이라는 것을 확신하고 있다면 그는 자기 자신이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인 것과 같이 우리 또한 그리스도께 속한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아야 할 것입니다. 주께서 내게 주신 권위는 여러분을 세우기 위한 것이지 넘어뜨리기 위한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그러니 주께서 내게 주신 권위를 내가 다소 드러내놓고 자랑하더라도 나는 그 점에 대해 부끄러울 것이 없습니다. 나는 지금 여러분에게 편지로 겁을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디 그런 인상을 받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떤 이들은 나에 관해 말하기를 바울의 편지는 무게가 있고 강력하지만 직접 만나보면 그는 나약하고 말주변도 없는 사람이야 라고 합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이 꼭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떠나 있을 때 편지로 쓰는 말이나 함께 있을 때 우리가 행하는 실제 행동 사이에는 아무런 차이가 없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저만 잘났다고 떠들어대는 그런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을 그런 사람들에 견주고 싶지도 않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자기들의 기준으로 자신들을 재고 자기들의 기준으로 스스로를 비교합니다. 참으로 어리석기 짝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정도 이상으로 자랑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다만 우리에게 내세울 수 있는 자랑거리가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분야 안에서만 그러하고 또 여러분에 대해서만 그러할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자랑이 한계를 넘은 것은 결코 아닙니다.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고 여러분에게까지 가지 않았다면 여러분을 향한 우리의 자랑이 한계를 넘은 것이 되겠지만 우리는 멀리 여러분에게까지 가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했지 않습니까?
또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이룩한 업적을 우리 것으로 가로채어 자랑거리로 삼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소망이 있다면 여러분의 믿음이 계속해서 자라남에 따라 여러분에 대한 우리의 행동 범위도 더욱 확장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여러분의 지역을 넘어서까지 복음을 전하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다른 사람의 영역에서 이미 이루어진 일을 놓고 그것을 우리의 자랑거리로 삼고 싶지는 않기 때문입니다. 성경에도 기록되어 있기를 누구든지 자랑하려거든 주 안에서 자랑하라 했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자기를 스스로 내세우는 사람은 인정을 받지 못합니다. 주님께서 인정해 주시는 사람이야말로 참으로 인정을 받은 사람입니다.